대방강불하움경영수보살약찬계 남화장세계에 이로자나 진법신 현재 슬픈 보산 서가모니제열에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제대성 근본하움 진법유 한매 세력보, 보현보살제대중, 직건강신, 신중신, 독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예신, 주약신중, 주가신, 주아신중, 주예신, 주수신중 주아신 주봉신중 주공신 주방신중 주야신 주주신중 아수라 가루라 왕긴나라 마후라 가야차 왕 제대용왕 구반다 큰달파왕 월천자 일천자 중 도리야차 야마천왕 보솔천 하락천왕 타화천 대범천왕 광엄천 변성천왕 강과천 대자재왕불가사 오염문수 대보살 법회공덕금강당 금강장도 금강의 광역 당겁수미 당대덕성, 문사리, 자. 거벼비구, 해각, 당우바, 세장우바의선재동자동남여 예. 기수우량, 불가슴, 선재동자선지시 문수사리, 체제, 에알 더군, 내운선주서 니가 해탈 여해, 당, 유사, 비목, 구사 선, 성열, 바라, 자행, 성견, 자제, 주동, 자, 구조, 구바, 명제, 사, 법보, 개장, 여보, 암 무렵, 초광 대광, 왕, 구동 구바, 편행, 우바라와 장자의 바시라, 섬, 무상성, 사자, 빈신, 바수미에, 일, 빗을, 채라거사인반자 재존, 여정, 자. 대천, 안주, 조지, 신, 바삼, 바연, 주야, 신. 보덕 정강, 주야, 신, 해목, 강, 철, 축, 생, 신, 보구 정, 생, 묘덕 신. 척, 정, 어메, 주야, 신, 수, 일, 제 주야, 신, 개, 부, 수, 아, 주야, 신, 대 원, 정, 진, 역, 구, 어. 며덕, 원, 만, 구, 바, 녀 마, 야, 보, 인, 천, 주, 강. 연우동자 중에 가, 현성경고, 해탈장, 묘월, 장자, 무성군, 체적, 정바라문자특생동자 유동요, 미륵 보살, 문수동, 고염, 보살, 미진중, 고차, 법계 운진. 상수 비로자나 불로연 화장 세계에 조화음 대법률 지방 허공제 세계 역부여시 상설법 육육 육사법 여삼 일십 일일 역부일 세주 묘험 열삼 사. 오연산매세계성화장세계로사나, 열애명호사성제강명각품 문명품, 정행현수수미정수미정상계참품, 보살시주범행품 팔심공등명법품, 불성야마정궁품, 야마 천궁계참품 십행품여무진자 불성도설천구품 도설천궁계참품 십회향겁십지품십정십동십인품 아성지품여수량 보살주처불무사 열해십신상의품 수호, 공덕, 구, 음, 연 행, 검, 열, 에, 주 이, 세, 강, 품, 입, 법 개. 시, 십, 만, 개, 성, 경, 삼, 식, 구, 품, 원, 만, 교, 풍, 성, 차, 경, 신 수, 지, 초, 발, 신, 시, 변, 정, 가, 악, 한, 자, 여, 시, 구, 토, 해, 시, 영, 이로, 오, 자, 나, 구.